안녕하세요. 꿈의 몽사주 TV 운명 읽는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낯설지만 많은 의미를 품고 있는 꿈, 바로 거울을 보는 꿈 해몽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거울 속에서 내가 아닌 사람을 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내 얼굴이 이상하거나 전혀 다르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이 꿈은 단순히 외모를 보는 장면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거울은 꿈에서 자기인식, 자아 성찰, 감정 반영의 상징입니다. 거울을 본다는 건 지금 나 자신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뜻이죠. 내 모습이 그대로 보였다면 현실과 감정이 잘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상하거나 다른 모습이 보였다면 그건 내 마음속 혼란이나 숨겨진 감정이 꿈에 비친 거예요. 거울 속 얼굴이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보이는 꿈. 정체성에 혼란이 오고 있거나 내가 나 자신을 낯설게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외부 평가나 스스로에 대한 불만이 많을 때 자주 나타나요. 거울을 계속 들여다보는 꿈. 지금 내 마음 상태나 감정 흐름을 직면하고 싶다는 내면의 신호예요. 자아 성찰, 감정 점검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거울이 깨지는 꿈. 자신감의 붕괴, 정체성에 큰 충격이 온 상태일 수 있어요. 인간관계, 사회적 평가에 예민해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거울 속 모습이 유난히 아름다웠던 꿈. 자기 확신, 회복, 내면의 성장의 상징입니다. 최근의 노력이나 성장이 꿈을 통해 스스로를 인정받는 형태로 나타난 거예요. 거울 속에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보이는 꿈. 타인의 시선에 갇혀 있거나 다른 사람의 기준에 따라 자신을 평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는 특정 인물과의 심리적 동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거울을 보는 꿈은 삶의 변화가 시작될 때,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할 때, 외모나 이미지에 대한 자의식이 높아졌을 때 자주 나타납니다. 자신의 감정, 정체성, 사회 속 위치에 대해 조금 더 진지하게 바라보는 내면의 성찰이 거울이라는 형태로 꿈에 나타나는 것이죠. 거울을 보는 꿈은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 모습이 불안했나요? 아니면 평온했나요? 지금 당신이 자신의 내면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잠시 거울 앞에서처럼 마주보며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꿈의 몽사주 TV 운명 읽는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꿈을 통해 내면의 진짜 나를 만나보는 시간 함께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